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전 선상이 창건하셨습니다. 그래서 애자왕 왕비의 병을 치료, 불법의 힘으로 병을 치료해줘서 그 보답으로 해인사를 창건하게 되었는데요. 해인사는 해인삼매, 화엄경에 나오는 해인삼매에서 유래되었습니다. 깨달음에 이르려면 해인이라는 그 경지를 바다를 지나야 그 깨달음에 지낼 수 있는 그 과정을 해인삼매에 나온 해인에서 해인사가 되었습니다. 일주문은 여기가 고사목인데 말 그대로 죽은 나무라는 뜻입니다. 죽은 나무.
고사.
태어날 때 802년에 같이 해인사 창건하면서 나무를 심었는데 죽었습니다. 죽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기념물을 가지고 있는데 이 나무에 동전을 얹어서 나무가 상해요. 요즘에 탑에도 요즘에 동전을 올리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예, 웬만하면 올리지 마시고 그냥 보기만 하는 걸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유가 일주문은 그냥 누구나 들어와도 되지만 사천왕문 수호신들이 가려서 막혔다. 아무나 들어오지 마라. 이렇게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쪽에 지국천왕, 비파를 가지고 지국천왕, 남쪽에 증장천왕라는 칼을 가지고, 그다음에 서쪽에 광목천왕, 용여의줄, 용여의줄을 가지고 광목천왕, 그 다음에 북쪽에 다문천왕, 이렇게 탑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동서남북으로, 예, 동서남북으로 수호신이 수호를 지키기 위해서 사천왕문. 여기가 해탈문입니다. 여기 계단 타고 올라가기 힘드셨죠? 네. 똑같습니다. 이게 화엄경의 기준으로 해서 개인 도량을 만드셨습니다. 일정한 경지에 올라와가지고 수행이 거쳤으면 해탈을 할 수 있다. 해탈. 근데 또 뒤로 올라와 보시면 직선으로 잘 안 보입니다. 이게 또 일정한 경지에 올라와야 되고 위에서 아래는 보이지 않아요. 경지에 올라왔을 때 이 해탈에 올릴 수 있다. 그래서 해탈.
이게 국각루인데 왜 국각루냐면 부처님의 불법이 9개 빛으로 퍼져나간다 해서 국각루입니다. 이 국각루가 어떻게 빛이 퍼져나가는지는 제가 위에 법보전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해인 범종입니다. 왜 해인 범종이냐면 부처님의 설법을 전해야 되는데 이게 말이나 글로서는 인간은 들을 수 있는데 중생들은 이물들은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북은 기어다니는 소 가죽으로 만들어서 기어다니는 동물, 네발 달린 짐승을 위해서 만들고, 그다음에 북은 종은 지옥 중생들이 이렇게 그 시간 동안 치는 동안 쉴 수 있는 시간을, 그리고 목어는 이제 바다, 물고기 같은 생물들이 그 소리를 듣고 그 부처님의 그 불법을 전해받고, 그리고 저거는 운판이라고 하는데 꼭 구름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날아다니는 짐승을 위해서 만들었어요. 예, 예. 그래서 이 소리를 듣고 부처님이 깨달음이 있는 거죠. 예. 그냥 그린 건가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것도 화엄경이에요. 화엄경에서 선재동자가 입법제품에 선재동자가 문수보살님을 찾아뵀는데 총 53선지식을 찾아, 산스크리트어로 스투파라는 말이 이게 그 부처님의 이게 봉우리 같은 이런 느낌을 스투파라고 합니다. 그런 게 변형돼 가지고 타파, 중국어로 그 말을 그대로 따라 쓰다 음역하다 보니까 타파, 타파가 또 한국어로 바뀌어서 탑으로 바뀌어서 스투파, 타파, 탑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 탑은 기단부부터 이게 종류가 저렇게 이렇게 하나씩 달려 있으면 이게 1층, 2층, 3층이에요. 그래서 3층 석탑. 그리고 여기에 부처님 진신사리라든지 그런 걸 보관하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네. 저쪽에 큰 기둥이 두 개가 있는데 그거는 저희가 매달 대책
아니, 아니, 아니. 올라오는 건 괜찮아.
여기 보시면 하나, 둘, 셋, 네 개나 저쪽에 오른쪽 하나, 두 개, 세 가지. 네. 네 개는 흥선대원군이 지었고 오른쪽 두 개는 고종황제께서 연구소 지었어요.
<laughs> 그래서 또 대적광전이 굉장히 큰데 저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국왕묘를 통해서 법보전에서 법이 부처님을 통해서 빛을 발하면 만불보전 밑에가 국왕묘예요. 국왕묘에 9개 빛이 쫙 뻗어나와요. 네, 법이 그렇게 설파되는 게 그대로 이렇게 사찰의 도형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냥 막 지은 게 아니라 화엄경에 나온 그대로 이렇게 지은 거예요. 예. 이렇게 다 그래 수화오죠.
아, 저거는 한자고 이건 딴.
예. 한자, 산자, 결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여기는 비로자나 부처님인데, 이 비로자나는 우리나라에서 만든 최고 오래된 부처님이세요. 부처님 전 여기를 정리하다가 여기 있는 부처님이랑 큰 법당에 있는 부처님이랑 조금 사이즈가 같이 떨어졌을 때 사이즈가 같다고 생각을 못했는데, 정리를 하고 사찰에 불이 나 정리를 하다 보니까 부처님 밑에 써 있는 글귀가 똑같이 만들었다는 거여서 이거를 비교해보니 쌍둥이 부처님이에요. 이게 작년 9월에 국보로 등록이 되었습니다. 이게 더 의미가 있는 건 방화시설이 자동으로 닫혀 있습니다. 불이 나면 6m 아래로 부처님 자동으로 내려가십니다. 내려가면 산단벽으로 탁, 탁, 탁 이렇게 막혀요. 콘크리트 벽으로. 그러면 불이 나도 부처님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이거 유튜브 보시면 자세하게 그림을 동영상 나와 있습니다. <laughs> 내려가는 모습이 쫙 이렇게 쫙 이렇게. 예. 끌지 마시고 좀 우리 사찰이 우리가 문화재니까 좀 조용히 아껴주는 마음이 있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천천히 올라와 주시면 보살님이세요. 그래서 저희가 맨날 예불 때마다 반야심경을 하는데 우리 수호하시는 분들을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사진을 보시면 봄하고 가을에 빛이 들어오는데 저 시기를 딱 잘 맞추면 이렇게 이게 이렇게 다 이렇게 연꽃 모양 그림이 저렇게 다 그림자가 지어집니다. 예, 이렇게. 그리고 여기 수다라장인데 수다라장이랑 여기는 법보전이에요. 법보전. 수다라장은 경전에 이게 소승경전을 보관해 두었습니다. 이 특징을 조금 더 설명해 주시면 가보 알 수 있어요. 소승경전.
들어갑니다. 지금 그 보존 연구원이 입구가 있어서
아, 예. 6m를 가량 파서 숯이랑 소금이랑 자갈이랑 돌이랑 이런 걸 꼼꼼히 쌓아서 이게 물도 생기지 않고 벌레 틈도 생기지 않게끔 이렇게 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